예, 저희가 5년 넘게 그 목화를 심었어요. 첫 손주 나면은 아기 이불을 해주려고 목화를 그렇게 옥상에 심었었거든요. 그랬는데 생각보다 목화가 이렇게 많이 수확이 안 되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은 밭이 좀 크면은 한꺼번에 확 심어가지고 따면은 아마 1년 농사져서 그 이불이 나올 거예요, 아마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옥상에다가 한 평 반 정도 이렇게 하고 또 화분에다 몇 그루 이렇게 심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많이 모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솜을 따서 그 건조시켜 가지고 모으고 모으고 했던 게 3kg가 됐어요. 이번에 저희 첫째 딸하고 둘째 딸이 동시에 아기를 가져가지고 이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거든요. 근데 첫 손주 나오면은 이불을 준다고 했거든요. 그랬는데 동생이 더 먼저 가진 거예요. 보름 차이로. 첫째 손주 주기로 했으니까 어떡하나 했는데 마침 큰 애가 자기가 양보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둘째 딸한테 결국 첫 손주한테 가게 됐어요. 다 그동안 모은 거거든요. 이거 이제 경남 함양에 있는 그 칠성면업사라고 있어요. 그리로 이제 택배로 보낼 거거든요. 이 목화에 있는 씨를 다 뽑아가지고 아기 이불을 이제 드디어 만들 거예요. 3kg를 땄는데 다 씨앗을 제거했더니 솜 무게가 1kg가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3분의 2가 씨앗으로 나가는 거예요. 결국은 3분의 1만 솜이 되더라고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 목화를 재배를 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예전에는 목화를 다 재배해 가지고 했는데 목화 재배를 안 하다 보니까 씨앗을 빼는 그 있는 데가 우리나라에 딱 한 군데밖에 없더라고요. 그 인터넷 다 조사해 가지고 제면기 있는 데를 찾았더니 칠성면업사라고 있어요. 거기가 딱 한 군데가 있더라고요. 국내산 목화로 만들어서인지 폭신폭신하고 아주 가벼우면서 진짜 구름 위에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역시 정성 가득한 그 아기 이불을 만들었는데 흡족하더라고요. 마음에 들었어요. 자주 빨아야 되니까 세탁을 견고하면서 보드라우면서 또 패턴이 귀여운 그림을 찾느라고 <laughs> 아유 몇 날 며칠을 <laughs> 뒤지고 고생. 아, 이거 진짜 두 번은 할게 못해요. 내가 제가 재봉은 못해요. 미싱은 할 줄 몰라가지고 패턴만 제가 주문을 해가지고 갖다가 그 이불하는 곳에 갖다가 맡겼어요. 그래가지고 이불하는데 거의 20만 원 돈 들었어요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뒷면은 핑크색이고 겉면은 이렇게 흰색 바탕에 이렇게 뭐 동물 그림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. 원단도 보들보들하고 사이즈도 꽤 커요. 아이고, 이렇게 커요. 오, 상당히 크죠? 이렇게 커가지고, 그리고 요거는 여기 카바 좁쌀베개 아기 있거든요. 요 사이즈 덮는 이불만 하나만 제작했거든요. 그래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흰색 하나 하고 다른 패턴으로 요거 이쁘죠? <laughs> 아니, 저는 다 그러고 보니 쟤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동물 그림이네. 약간 파란색하고 그 노란색이 섞여 있어요. 그리고 뒷부분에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요 같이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요거는 또 벽에 커버가 또 하나 있거든요. 벽에가 두 개가 있어요. 좁쌀 베개 하나 하고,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더 충분히 덮을 것 같아 가지고 이불이 상당히 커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주니어 베개, 요거는 뭐 초등학교 다니면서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불이 생각보다 커가지고 초등학교 들어가서도 1, 2학년까지는, 저학년 1학년까지는 덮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기 이불을 요거로 넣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공주니까 이렇게 우선 핑크색에다가 솜을 넣었어요. 커버를 이렇게 씌웠어요. 이렇게 해서 이불 완성했어요. 기분 좋아요. 너무 뿌듯해요. <laughs> 할머니의 사랑이 느껴지나요? <laughs>